아, 저는 투리 역할을 맡았던 윤소호라고 합니다. 네. 아, <clears throat> 네. 공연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끝나서 너무 아쉽고 마지막은 내일이지만 오늘까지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 제일 먼저 감사드리고 우리 배우 여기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내일까지 조금 더 고생해 주시고 함께 이렇게 따뜻한 공연을 하게 할 수, 하게 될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네. 기분 좋으시죠? 네. 나만 그런 걸로. 네, 더 좋으실 거예요. 뭐 슬프고 이런 것도 있지만 음, 제가 오늘 이렇게 일찍 나와서 저는 여기서 등장을 하잖아요. 항상 여기 앞에 있어요. 그런데 그 안내해 주시는 분께서 하시는 멘트를 살짝 들었는데 <laughs> 연인끼리의 과도한 애정행각은 따뜻한 공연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, 뭐 이런 약간 재밌는 멘트였어요. 근데 우리 공연은 정말 누가 넘어져도 어떠한 무언가가 있어도 그런 찬물을 끼얹을 수가 없을 만큼 우리끼리 너무 따뜻한 공연이었어가지고 음, 이 작품을 널리 보여드리고 싶었고 많은 사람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아직 주변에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내일 하루 남았지만 또 여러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면 언제 또 올라갈지 모르는 거잖아요. 네. 여러분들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이 따뜻한 공연 여러분들 마음속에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이 자리에 찾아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어...